거 아닌가?
아니요.
이 다음 거부터 시켜볼게요.
아,
자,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이십오야. 반지름이 오고 중심이 영 콤마 영의 원이네요.
음.
근데 y는 에프엑스라는 게 지금 직선이죠.
네.
근데 이게 또 제이 사분면에 있는 원 위의 점 P에서 접하는 접선이네요. 접선은 일 차니까 직선이요.
음.
얘가 지금 접선, 접선은 직선이니까 일 차 함수가 돼야 되는 거죠.
네.
그러면요, 에프엑스를 뭐 아무것도 모르니까요. 그냥 일단 에이엑스 더하기 비라고 더 볼게요. 에이, 뭐 다른 문제 없죠? 자, 이렇게 뒀을 때 우리 그러면 에프 마이너스 오는요, 뭐죠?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오에이 플러스 비고요. 에프 오는요?
오에이 플러스.
음, 오에이 플러스 b. 근데 두 개 곱하라고 했네. 그럼 얘는 뭐 두 개 곱한 식 나올 테니까 이거 합차 공식이네요.
네.
일단 그렇게 될 것 같아요. 잠깐 스톱해 놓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또 뭔가 봅시다. 얘가 접선이니까 우리 여기 중심에서요. 원의 중심에서 요 접점까지는 있는 선은 중심끼리 여기 원의 중심에서 접점까지는 항상 접선이랑 구십 도로 가죠.
음.
접선이랑 구십 도로 가는 거야. 그치?
네.
그러면 P에 우리가 좌표를 하나 놔볼게요. 뭐라고 둘까요? 알파 콤마 베타라고 둘까요?
오.
그러면요, 오피의 기울기는 얼마죠? 지금?
오피 기울기요?
음.
몰라요.
저걸로 하는 게 훨씬 빠르겠다. 음, 기울기 말고요. 알파 콤마 베타 말고요. 자, 영 콤마 영에서 원의 중심이요.
음흠.
영 콤마 영에서 어디까지요? 이 직선 y는 에프엑스, 다시 말하면 y는 에이엑스 더하기 b였잖아요.
네.
에이엑스 빼기 y 더하기 b는 영까지의 이 직선이요.
음흠.
까지의 거리가 접하니까 항상 뭐죠?
접하니까 항상?
어. 우리 원의 어떤 점에서 어떤 직선까지의 거리는 접선이잖아.
네. 음. 네.
이게 접선이니까 원의 중심에서 이 접점까지 이 거리는 뭐랑 똑같아?
반지름.
그렇지. 그래서 반지름 얼마?
R.
어, R이 얼만데?
오.
그렇지. 얘가 반지름이니까. 됐나요?
네.
그래서요. 이제 끝난 거 아닌가요? 원의 중심 우리 영 콤마 영이니까요. 공식 뭐예요? 거리 공식. D는 루트 뭐
D는 루트 여기 A제곱 그리고 일.
a제곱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니까 일 분의 절대값 씌워야 되죠.
그다음에
거리니까 양수 나와야 돼서.
영, 영 하고 B
그치. 영, 영 대입하면 뭐 남아요? B의 절대값이 얼마다야? 오다네 지금.
오.
그래요. 그러면 B의 절대값이 오의 루트 a제곱 더하기 일이네요.
음흠.
근데 우리 맨 처음에 해야 되는 게 뭐였어? 이거 두 개 곱한 거였지.
네.
그러면 b 빼기 오에이랑 b 더하기 오에이잖아.
응.
그럼 이거 합차 공식이니까 b제곱 빼기 이십오 에이 제곱이지.
네.
이거 제곱해봐. B 다시 절대값이랑 제곱이랑 만나면 제곱이죠.
음흠.
얘는 이십오에 제곱하면 a제곱 더하기 일이죠.
A제곱. 네.
그러면 b제곱은 이십오 에이제곱 플러스 이십오네요.
이십오의 제곱 플러스 이십오.
어? 이거 넘기면 우리 다 보이잖아요.
으흠.
보이잖아요.
이십오.
네, 끝. 자, 정리해볼까요? 어, 어디서부터 정리하면 될까요? 일단 에프엑스를 뭐라고 일 차라고 둬야 우리가 뭔가를 할 수 있겠죠.
네.
일 차라는 거는 접선이니까 접선은 직선이어서 일 차 함수라고 두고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게 뭔지 식을 한번 써보자는 거야. 그럼 b제곱 빼기 이십오 에이 제곱 이런 꼴을 찾아야 될 텐데 우리가 이 그림에서 알 수 있는 거는 원의 중심에서 어디까지 P까지가 거리가 얼마다?
음흠.
반지름이랑 똑같다. D가 R이라는 거지. 우리 계속 이용했던 거잖아요.
음흠.
D가 R이란 공식. 요거 이용하는 거지.
네.
그래서 D 공식하고 R하고 했더니 이 모양하고 비슷한 게 나오더라. 그래서 답은 이십오로 정리할 수 있더라 라는 얘기죠.
음.
됐죠?
네.
네.